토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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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잤어? 토토토토토토. 토토야, 밥 차리는 동안 이거 먹고 있어. 밥 차리는 동안 그거 생선 먹고 있어, 쪼가리. <laughs> 별빙어 먹어. 맛있어? 다 먹었네. <laughs> 다 먹었구만. 어? 토토. 토토. 발로 하지마. 하지마. 맛있는 거 막 해주구만. 응? 토토. <laughs> 빅! 발로 하지마. <laughs> 이쁘게 그렇게 먹어야지. 응? 발로 막 하면 돼? 베리야, 넌 누구야? 안녕. 왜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? 응? 베리 먹을 거? 베리랑 저기 하우스 애기랑 먹을 거 해놨습니다. 베리야. 베리야. 베리 베리. 위에 애기 때문에 그래? 먼저 먹겠다고 그러는 거야? 그래 그래, 네가 먼저 먹어. 남겨줘, 먹을 거. 잘생겼네. 이쁘게 생겼네. 그래 그래. 인사하는 거야? 갈게. 먹어.